북천 전적지.
와, 나 북천밖에 못 읽겠어. 충노시기문.
열인가 저거?
충렬문?
모르니까 그냥 아무거나 막. <laughs> 어차피 몰라요.
<laughs> 어차피 몰라.
언니 이것 봐. 놀이동산 같아.
오, 아, 이렇게 찍고 있구나, 지금. 나 앞으로 찍는 줄 알았어.
<laughs> 아니야, 나를 찍고 있어.
<laughs> 손만 사람은 보이지 않으나 손이 보입니다.
<laughs> 여기 사람 있어요.
나도 있어요.
<laughs> 사람 있어요.
<laughs>
상주 구경 중이라고 지금 영상 하는 거야.
아, 상주가 이런 곳이다. 이렇게 아무것도.
경천대라는 곳이고 되게 아름다운 곳입니다.
경천대 아니고 경천섬이야.
짜라잔. 아, 경천섬이요.
경천대는 다른 데야.
거긴 대학교인가요?
<laughs> 여기 전망 좋은 데 있어.
그 부산에 그 어디더라? 거기도 무슨 대학교인 줄 알았는데.
<laughs> 태종대 이런 거.
맞아. 태종대. <laughs> 태종대는 무슨 대학교지? 막 이랬는데. 서울엔 인낙성대. <laughs> 서울, 인서울대학교.
<laughs> 인서울. 여기 봐봐, 이런 모양 있잖아, 보이지? 이런 식으로 막 심어놨어.
여기 모양, 여기 막, <laughs> 여기 모양이 있는데 되게 예쁘게 꽃을 심어놨어요.
보여?
<laughs> 여기도 있네?
예쁜 거 확실한가요?
여기도 심어놨어요. 여기 반대편도.
예쁜 거 확실하죠?
<laughs> 확실하죠? <laughs>
<laughs>
이렇게 하면 보일라나?
약간 보일 수 있겠다.
여기. 여기. <laughs>
너무 가면 막.